안녕하세요. 홍천그루터기농원입니다. 오늘이 4월 13일 이제 아침 시간입니다. 근데 이제 어제 여기 못자리를 펴놓고 또 오늘 아침에 이제 뭐 영하 3도까지 내려간다 해서 보온 이불까지 이렇게 덮었는데 또 일기예보를 제가 속았습니다. 영하 0.5도 정도 내려갔나? 그러니까 0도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뭐 저거 안 덮어도 되는데 그래도 뭐 따뜻한 게 좀 낫겠죠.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고추 모종에도 물 줘야 되고 여기 또 물을 줘야 돼서 또 물 주는 게 좀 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걸 펼쳐놓고 이 여거 위에다가 그냥 직접 주는 겁니다. 여기 저 차광망을 걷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아침에 뭐가 어릴 때는 아침에 한 번만 주면 돼요. 한 번만 주고 그리고 이제 측창을 열면서 이제 뭐가 이제 어느 정도 크면은 낮에도 좀 시들거든요. 해가 너무 강한 날은. 그래서 이제 그런 날은 낮에도 한번 물을 주고, 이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이게 뿌리가 상해요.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이제 상황 봐가지고 물을 이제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이제 싹 나온 것이 이렇게 노리노리 희끗희끗하지만 얘가 이제 해를 보면서 한 점점 점점 색깔이 이제 파랗게 변합니다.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이제 모가 예쁘게 자랄 거예요. 지금은 이제 모가 어디는 크고 어디는 작고 그러지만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하게 또 자라고요. 이 상태에서 한 25일 정도 모 기르기 하면은 이제 모내기를 할 정도로 이제 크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차광망을 하는 것은 이 차광망을 안 해고 키우면은 모는 아주 짱짱하게 잘 크긴 하는데 키가 안 커요. 이제 그래서 이제 논에다가 이제 모내기를 하면은 꼴락 꼬로록 꼬로록 그냥 물에 들어갔다 나갔다 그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모를 약간 더 키우기 위해서 모 크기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차광망을 해주고, 그리고 이제 백색 부직포를 여기에다 덮어도 되는데 백색 부직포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제 덮고 그냥 키웁니다. 그러면은 좀 더 빨리 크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제 백색 부직포를 이제 여기다 덮게 되면은 부직포에 대한 물을 위에서 주기 때문에 속으로 골고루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백색 부직포로 할 경우는 이제 부직포를 새 거면은 물에다가 막 담궈서 발로 막 비벼서, 그렇게 해서 이제 부직포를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이제 물주기를 하면은 물이 또 들어갑니다. 그게 좀 번거롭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이렇게 차광망을 해서 한 일주일이나 한 열흘 정도 이렇게 차광망을 덮어놓고, 그리고 이제 차광망을 벗겨서 이제 나중에 이제 모를 튼튼하게 키우는 그런 쪽으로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이제 모 기르기는 이제 어린아이들 키우는 것처럼 애지중지 해야 되거든요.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얘가 또 안 되고, 이제 그때그때 이제 상황 봐서 이제 또 마지막쯤에는 이제 영양이 딸리기 때문에 영양제도 여기다가 이제 엽면 시비 해가면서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까지 이렇게 또 이 차광망 위에서 이제 물을 주는 거, 이런 모습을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이제 한 일주일 정도면은 얘들이 파릇파릇해집니다. 그동안 이렇게 색깔이 요런 색으로 변해 있는데, 요거는 이제 해를 안 본 상태에서 싹이 나와서 그러거든요. 그런데 이제 해를 보게 되면서 점점 점점 이제 색깔이 변합니다. 그래도 올해는 이렇게 예년에 비해서 한 3분의 1 수준으로 이제 논농사를 줄였기 때문에 좀 일이 좀 편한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논농사는 농기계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잘 이제 수입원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농기계 이용하는 값도 비싸고, 저희는 그래도 이양기랑 뭐 트랙터랑 있기 때문에, 다만 이제 벼베기 할 때는 좀 이제 목돈이 들어가긴 합니다. 그렇다고 이제 논이 수입이 안 된다고 논을 포기할 수 없는 건 왜냐하면은 그 많은 논을 또 밭으로 하게 되면은 인건비 감당이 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농사는 이래저래 좀 잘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논농사는 평당 한 2,000원꼴 보고 하는데 그것도 잘 해야 돼요. 어느 집은 이제 뭐 풀만 잔뜩 키울 수도 있고, 논농사가 쉽긴 한데 그 대신에 이제 돈은 좀 이제 수입은 좀 덜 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에 다니기 때문에 이제 직불금도 못 하고 이제 연봉이 얼마 이제 가족 중에 이제 얼마 정도 나오면은 3,700인가 이상 되면은 이제 정부에서 반값 농자재, 요새 아주 생돈 나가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비료라든가 뭐 농약이라든가 그런 거 살 때 그냥 예전에는 이제 농민이라 해서 그냥 혜택을 받았는데 이제는 이제 올해부터는 또 반값 농자재라는 그런 게 생겨가지고 저희는 이제 뭐 그것도 혜택을 못 받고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생각에는 농사 많이 지면 질수록 손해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왜냐하면 이제 논농사 같은 경우는 사실 직장 다니면서도 충분히 많이 할 수도 있는데, 그거를 이제 막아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농민들은 항상 가난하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야지 이제 정부에서 혜택을 받고 그런 것 같아요. 이 밭농사를 하면은 수입원은 더 되는데, 혼자 감당할 만한 양이 또 있기 때문에 또 인건비를 쓰면은 요새는 외국인 근로자들도 뭐 15만 원 넘게 일당을 줘야 되니까 그 감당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최대한 자기 인력으로 하는 그런 쪽으로 하는데, 그러다 보면은 수준이 거기서 거기에요. 맨날 더 이상 해도 늘지를 않고 돈을 많이 벌을래야 벌 수 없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현재 상황이. 그렇다고 뭐 요새 스마트팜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그거 시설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고 또 그거 유지비가 한 20년 정도면은 또 다시 새로 교체해야 하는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그때쯤 되면 또 마이너스 되고 그래요. 그래서 농사는 사실 이제 외국의 좋은 기술들도 많지만 결국에는 옛날 방식 그대로 따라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침에 또 못자리를 펴놓고 첫날 이렇게 물을 주면서 매일 아침에 물을 줍니다. 그러면서 또 두서없이 이렇게 이야기를, 영상을 담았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